지난 2일에 열린 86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노예 12년이라고 하는 영화가 최우수 작품상을 받았습니다. 이 영화는 남북전쟁, 미국의 남북전쟁 전에 살았던 한 흑인의 실화를 소재로 한 영화입니다. 자유인이었던 흑인 바이올린 주자인 솔로몬 노섭이 1841년 납치되어서 12년간 참혹한 노예 생활을 하다가 풀려난 과정이 그 영화의 줄거리입니다. 뉴욕에서 가족과 헤어져 노예상에 의해서 뉴올리언스로 팔려간 솔로몬은 플래시라고 하는 노예의 이름으로 지옥 같은 노예 생활을 하다가 12년 만에 백인의 도움으로 구출이 됩니다. 솔로몬은 다시 자유의 몸이 된 후에 12년 걸려서 자기가 겪었던 것을 책으로 발간했고 한 세기 반을 넘어서 흑인 감독인 스티브 맥퀸에 의해서 영화화된 것입니다. 스티브 맥퀸 감독은 수상연설에서 아카데미 이 최우수 작품상을 노예로 살아온 사람들과 지금도 노예로 살아가고 있는 2100만 명의 사람들에게 바친다고 말했습니다. 아직도 노예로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 2100만 명이 있고 그 중에 550만 명이 아동이고 전체 55%가 여성과 소녀라고 합니다. 잘못된 제도와 관행에 의해서 지금도 인간이 아닌 짐승처럼 살아가는 수많은 사람들이 우리 이 지구촌에 우리의 이웃으로 존재하고 있는 것입니다. 스티브 맥퀸 감독은 흑인으로서 최초의 흑인 감독상을 받은 사람으로서 또 어떤 다른 말을 하고 싶었을까요? 제도는 아니지만 아직도 미국 사회에 보이지 않는 나쁜 문화로 아직도 떨쳐내지 못하는 인종차별에 대해서 말하고 싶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문화는 인간 모든 활동에 습관화된 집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이 계속 같은 것을 반복할 때에 그것이 습관화되고 또 사회적으로 문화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의 그 습관화된 행동 양식인 문화에는 좋은 문화가 있는 반면에 나쁜 문화도 상존하고 있습니다. 좋은 문화는 좋은 습관에 의해서 형성되었을 것이고 나쁜 문화는 나쁜 습관에 의해서 형성되었을 것임은 자명합니다. 습관, 그것은 반복되는 행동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좋은 습관이 무엇입니까? 또 혹시 여러분에게 나쁜 습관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좋은 습관은 갖기가 어렵습니다. 습관이 잘 안 됩니다. 몸에 잘 배이지 않습니다. 반대로 나쁜 습관은 어찌나 빠르게 만들어지는지 너무나 쉽게 그리고 빠르게 정착이 됩니다. 어떤 분은 신앙생활도 습관이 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거기에 동의하십니까? 말씀을 읽는 습관, 기도하는 습관, 봉사하는 습관, 사랑을 실천하는 습관, 주일 성수하는 습관, 그리고 헌금하는 습관, 여러 가지 신앙생활에 익숙해야 할 것들이 습관화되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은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면서 어떤 것이 잘 습관화되어서 여러분 신앙생활에 정착이 되어 있습니까? 그리고 어떤 것이 잘 되지 않고 있습니까? 잘 안 되는 것이 많지만 그 중에 제일 잘 안 되는 것이 기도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성경은 수많은 말씀으로 기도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설교 가운데서도 끊임없이 기도를 선포합니다. 또 우리는 쉽게 서로에게 이런 일이 있으니 기도를 부탁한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여러 경우에 기도가 필요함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에 있어서 기도가 중요하다는 것을 모르는 사람은, 모르는 성도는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것이 힘듭니다. 여러분, 하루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루 종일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가? 그 시간 24시간 가운데서 나는 얼마만큼 기도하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솔직히 일주일 내내 식사 기도로 끝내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한 달 내내 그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중요하고 기도가 영적으로 숨쉬는 것이라고 안 하면 심각하다는 것을 알면서도 안 합니다. 그리고 어찌 보면 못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한 아버지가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불행하게도 어릴 때부터 귀신이 들려서 거품을 물고 넘어지고 물에 그냥 들어가 버리고 활활 타는 불이 뜨거운지도 모르고 그냥 들어가 버리고, 그 아이 때문에 이 부모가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러나 그 아이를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어느 날 이 아이를 예수님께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나 마침 예수님은 안 계시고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변화산에 계셨던 것입니다. 이 제자들이 예수님 대신에 그 아이의 귀신을 쫓아내려고 땀을 흘리면서 힘써 애썼지만 귀신이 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저것 다 온갖 방법을 다 사용해도 여전히 귀신이 나가지 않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구경하러 몰려왔고 또 예수님을 반대했던 서기관들도 찾아와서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하는 제자들과 그 아이의 문제로 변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자초지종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과 그 무리들에게 예수님께서 이렇게 일갈하셨습니다. 믿음이 없는 자들아, 내가 언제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요? 그러면서 그 아이 아버지에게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어릴 때부터입니다. 그 아버지가 믿음 없는 이야기를 합니다. 당신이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십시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더러운 귀신을 향해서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는 들어가지 마라. 귀신이 나가고 아이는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모든 일이 다 끝나고 제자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물었습니다. 염치가 없죠? 우리는 어찌해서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우리도 귀신을 쫓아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시도했는데 왜 안 됐습니까? 이런 질문을 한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기도 외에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기도 외에는 귀신이 나갈 수 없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기도를 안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이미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쳤습니다. 제자들은 이미 기도에 대해서 잘 알고 있었고 기도를 어떻게 하는가 알고 있었고 또 기도도 실제적으로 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평소에 기도를 하고 있는데 기도 외에는 귀신이 나갈 수 없다고 하시니 그러면 우리가 지금까지 기도한 것은 무슨 의미인가 하는 그 의문을 제자들이 가질 수가 있을 것입니다.
기도는 하지만 그 기도가 귀신을 쫓아내지 못한 것은 그 제자들의 기도에 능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능력이 나타나지 않은 것은 기도 자체에 파워가 없었던 것이죠. 기도의 파워가 없는 것은 기도가 예수님처럼 그들 삶에 익숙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제자들의 문제는 기도를 전혀 안 한 것이 아니라 기도가 그들의 신앙생활에 익숙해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처럼 그 기도가 습관처럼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20년, 30년 교회 다녔지만 아직도 기도가 익숙하지 않고 몸에 배이지 않고 기도하는 것이 힘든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 이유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게으르기 때문이 아닐까요? 게으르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아첼입니다. 아첼. 이건 알 필요는 없습니다만은 이 아첼이라는 단어의 의미가 늦추다, 머뭇거리다, 미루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미루다 그리고 머뭇거리다 하는 것은 이 게으른 것과 연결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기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실제로 하는 것입니다. 말로만 기도하지 않고 실제 기도하는 것이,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가 기도가 익숙해지지 않는 것은, 기도가 힘든 것은 기도를 미루기 때문입니다. 기도하는 것에 머뭇거리기 때문입니다. 내일 하지. 어느 날부터 정말 할 거다. 거듭거듭 다짐하지만 그러다가 그날이 되면 무슨 핑계가 생기고 결국은 안 하게 됩니다. 여러분, 제가 어릴 때부터 일기를 쓰고 있는데 매일매일 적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여러분도 경험해 보시면 일기를 적는다는 게 그게 어렵죠. 일기를 쓰려고 노트를 이렇게 펴보면, 저녁에 펴보면 벌써 일주일이 지나 있습니다. 어떤 때는 한 달이 지날 때도 있어요. 매일매일 일기를 써야 된다 생각하면서도 한 달이 훌쩍 지나가 버리는 것이죠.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갑니다. 미루다 보면 한없이 가버리는 것이 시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듭거듭 다짐했지만 일주일 내내 기도 못하고 지나가 버리는 경우가 허다하죠.
두 번째로 기도가 힘든 것은 믿음의 문제입니다. 믿음과 기도는 깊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과 똑같은 내용이 마태복음 17장에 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우리는 왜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라고 했을 때에 마태복음에서는 너희 믿음이 작은 까닭이라 그러셨습니다. 왜 똑같은 사건에서 마태복음에는 믿음이라 하셨고 마가복음에서는 왜 기도라 하셨을까요? 그것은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믿음과 기도는 깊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기도할 것이고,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가 힘든 것은 우리의 믿음이 떨어졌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다 믿음이 떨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마치 안 계신 것 같은 그 정도로까지 우리의 믿음은 약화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누구도 예외가 될 수가 없습니다. 마더 테레사, 평생을 인도 빈민들을 위해서 살았던 사람입니다. 수녀죠. 인도에서 간디 다음으로 존경받는 사람이 마더 테레사입니다. 그녀는 인도 사람이 아닙니다. 세르비아 사람입니다. 그러면서도 인도에서 두 번째로 존경받는 인물이 바로 마더 테레사입니다. 그런 그녀에게도 영혼의 어두운 밤이 있었습니다. 그녀가 신부들에게 고해성사하면서 했던 그 내용들이 책으로 묶어져 나왔습니다. 영혼의 어두운 밤이라는 책입니다. 그녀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내 안에는 너무나 깊은 어두움이 있습니다. 나는 혼자입니다. 나를 아무도 원하지 않고 버려진 것 같은 느낌입니다. 도대체 나의 믿음은 어디로 가버린 것일까요? 내 마음 깊은 곳에는 공허함과 어두움 밖에는 발견할 수 없으니 말입니다. 하나님, 이 알 수 없는 고통이 얼마나 나를 아프게 하는지요. 나는 믿음이 없습니다. 수많은 답을 찾지 못한 질문들이 내 마음 안에 가득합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사랑하시는 것을 알고 있지만 내 안의 어두움과 차가움, 공허함이 대단히 크기에 그 어떤 것도 내 마음에 다가오지 못합니다. 너무도 솔직하게 자기의 영혼의 상태를 고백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테레사 수녀와 같이 영혼의 어두운 밤을 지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부재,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는 그런 영혼의 상태인 것이죠. 자기 혼자요, 마치 버려진 것 같은 느낌, 믿음은 거의 바닥난 상태입니다. 이런 영혼의 어두운 밤, 믿음이 추락한 상태에서 기도를 붙들기라고 하는 것은, 붙든다는 것은 무척 어려운 일이죠.
여러분, 우리가 기도가 힘든 것은 결국 믿음과 깊은 연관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기도가 힘들고 기도가 익숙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믿음과 관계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이유를 생각해 봅니다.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의 속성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초월성과 내재성입니다. 초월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인간과 전적으로 다른 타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하늘과 땅과 같은 차이성을 강조하는 것이 초월성입니다. 내재성은 우리 안에 계시는 하나님, 우리 곁에 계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속성이 내재성입니다. 나를 붙드시고 나의 연약함을 이해하시고 언제든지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달려갈 수 있는 속성이 하나님의 내재성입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대개 내재성을 배제하고 초월적인 하나님만을 생각하고 초월적인 하나님께 일방적으로 우리의 필요한 것을 구하는 데 기도의 시간을 보낸다는 것입니다. 초월적인 하나님께 우리가 일방적으로 달라고 구하는 것은 친밀한 기도 시간을 갖지 못하고 상명하복의 관계만을 맺게 됩니다. 구하고 그리고 받는 그런 관계인 것이죠. 여러분, 힘 있는 사람이 힘없는 사람이 구한 것을 들어주는 것, 힘 있는 사람이, 권력 있는 사람이 권력 없는 힘없는 사람의 소원을 들어줬을 때에 여러분, 힘 있는 분과 힘없는 사람과의 관계가 친밀할 수가 있겠습니까? 어느 정도의 그 거리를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초월적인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만을 갖고 있을 때에 기도는 일방적으로 구하는 것이 되고 하나님은 주시는 분이 되어서 친밀한 관계가 이루어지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도에 대한 부담이 있고 기도하는 것을 어렵게 생각하게 되고 결국은 기도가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이것은 제가 생각해서 한 말이 아니고 샌프란시스코 신학교의 라이스 교수의 주장입니다. 하나님의 이미지를 바꾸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다른 속성인 내재성, 즉 우리에게 가까이 다가오시는 하나님, 나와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친구 같은 하나님에 대한 이미지를 갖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쉽게 다가가게 되고 일방적으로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상호간의 대화를 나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과 만나서 이야기하는 것 재밌죠?
우리는 사실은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이민사회에 있어서 여러분 대화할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제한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만나서 이야기하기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을 만나서 이야기하는 시간이 재밌고 즐겁습니다. 또 만나고 싶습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과 만나서 제가 뭐 필요한 것이 있는데 들어줄 수 있습니까? 이런 식의 요청만이 그들과의 관계 속에 있다고 한다면 그 만남이 계속 갈 수 있겠습니까? 들어주는 사람도 요청하는 사람도 부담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한 것을 구하라 하셨습니다. 또 하나님은 우리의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과의 만남에서 대화가 계속 구하고 들어주시는 것이라고 한다면 그 관계가 친밀해질 수가 있겠습니까? 출애굽기 33장 11절에 보면 사람이 자기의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그랬습니다. 모세는 하나님과 친구와 이야기하듯이 대화했습니다. 그것이 모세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하나님과 그 친밀한 관계 속에서 자연스러운 대화라고 한다면 기도는 그렇게 힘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익숙해질 것이고 신앙생활에 습관이 되지 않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도가 힘든 이유 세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게으름과 믿음이 약한 것과 또 하나님께 대한 이미지. 이 외에 여러분 나름대로 내가 기도 생활이 힘든 구체적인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이유들을 다 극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기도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기도하지 않게 되면 우리의 영혼이 실제적으로 심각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늘 다가오시고 가까이 계시고 항상 많은 이야기를 나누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상상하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님보다 시간, 장소를 떠나서 그 하나님과 늘 대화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기도가 익숙해지고 습관화되어서 기도가 여러분의 삶에 공허한 것이 아니라 기도가 여러분의 삶의 능력이 되기를 바랍니다. 사순절이 지난 수요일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마에다가 죄를 새기는 그러한 재의 수요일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었고 부활절 전까지 사순절입니다. 사순절이 있는 이유는 종전과 똑같이 그렇게 살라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뭔가 다르게 내 삶을 바꾸면서 살아가라고 사순절이 있는 것입니다. 묵상, 기도, 금식, 절제가 있는 사순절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정말 여러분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과 친밀한 이야기를 나누는 기도하는 사순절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